기분 좋게 한 잔들 하자고요.
그래요.
네.
짠. 위하여.
아유, 나 진짜 눈물 나.
아니, 지 거를 하면 되지 왜 내 거를 그래?
아, 진짜 나 너무 눈물 나요, 여러분들.
왜 그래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
아니, 나 오늘 파티한다고 그래가지고 스키니진 좀 사려고 백화점에 갔어요.
어.
뭐 하나 마음에 들어서 입고 딱 나왔는데 거기 점원이 막 핏이 너무 예쁘다고 막 모델 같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.
어머, 어머.
계속 나한테 찝쩍거리길래 그냥 후딱 벗어가지고 막 도망쳐 나왔어요.
어머 어머. 각선미에 반했나 보다.
아,
보통 이뻐야 말이지.
저기요, 저기요.
누구야?
이보세요. 이거 어디라고 여기까지 쫓아와요, 진짜. 나 관심 없어요.
이거
뭐 이런 걸로 뭐 마음을 사겠다 이거예요?
아니요, 아까 바지 벗으면서 빤스까지 같이 벗으면 어쩝니까? 빨리 가져가세요, 빨리.
어쩐지 아래가 휑하더니.
도연 씨 성격이 시원시원한 근원지가 여기였구만.
아이고, 좋은 파티.
어, 어, 영훈 씨 왔네요.
영훈 씨 왔어요?
아, 잘 놀고 계셨어요?
네네네.
어, 도연 씨.
네?
옷 예쁜 거 입었네요. 오프숄더.
예, 예, 예. 가오나신데요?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남이야 오프숄더 입던 오프화이트 빤스를 입던 신경 쓰지 좀 마요.
도연 씨 빤스 안 입었잖아요.
어우, 가만히 있어요. 입 열까지 찢겨주고 싶어요.